아, 여기가 세대별 지급되는 이제 창고네요.
네. 네, 창고입니다.
어.
네. 한번 열어보시면
여기는 저 뭐 호실 크기와 관계없이 규모는 동일합니까?
관계없이 맞습니다.
어, 그것 참 좋네.
맞습니다. 저희 소형, 네, 소형 평대도 저희 한 칸씩을 다 드리고요.
음, 굉장히 크다, 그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제가 자로 안 재봤거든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네네.
높이는 이 미터 이십이고요.
네.
그리고 요 가로폭은, 어, 백, 백육십이고요.
음. 네.
깊이는 백팔십 정도 됩니다.
와, 그렇다.
네네, 네.
어지간한 건 다 여기 보관 가능하겠다.
그렇죠. 거의 뭐 한 두 평 정도 된다 보시면 되세요.
두 평이요.
네.
예.
그래서 계절용품이라든지 캠핑용품, 남자분들 뭐 골프 백 같은 것들 수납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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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요즘 아파트는 이런 것들이 너무 매력적이다, 그죠?
그래서 신축, 신축, 뭐 얼죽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아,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층수는 몇 층까지 이렇게 있어요?
층수는 저희가 삼십 층까지 있고요. 네, 왼편에 보시면 독서실이랑 도서관이 있는데, 네, 작년에 이제 요게 입주를 하다 보니까 아직 운영은 되고 있진 않습니다.
예. 예. 아, 그러네요. 네. 음,